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 분 전문가 영상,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삼영에스앤씨가 아니라 이 실리콘투가 추천이 나갔는데 어떤 이유로 추천이 나갔는지 제 오 분 매법 종목 선정 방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삼영에스앤씨 일봉 기준으로 차트를 먼저 보면 어제도 설명드린 대로 오늘 굉장히 중요하다. 왜? 이전까지는 이 이백사십일 선을 못 뚫고 이제 계속 내려온 모습. 하지만 어제 상한가로 이미 이백사십일 선을 뚫었고 오늘의 상승으로 사백사십일 선까지 뚫는다면 추가적인 큰 상승을 가져올 만한 차트다. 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하락 시에도 상승 시에도 하락 시에도 거래량이 거의 없죠. 그냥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지금 매집이 끝났다. 물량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올 만한 좋은 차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추천 종목이었던 이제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일봉 기준 차트를 보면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차트 좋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캔들 밑에 장기 이평선이 있는 모습, 그리고 추가로 이제 확대를 해보시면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 둘 다 지금 정배열상에 놓여 있다. 뭐 거래량 부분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차트는 아니지만 차트상으로 문제가 전혀 없다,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추천 나가기에는 차트상으로 두 종목 너무 뭐 좋았다라고 보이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삼영에스앤씨가 추천이 못 나간 이유, 제일 중요한 이유가 이제 이 호가창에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쪽에 삼영에스앤씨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실리콘투죠. 근데 보시면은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칠 분 제가 둘 다 캡처를 해놨는데 삼영에스앤씨 같은 경우는 계속 이십구 퍼센트대 머무는 모습. 어차피 뭐 추천을 드려도 못 들어갔을 거다라고 보이는데, 근데 이제 에스엔씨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브이오이가 발동이 되면서 빠진 분들 때문에 지금 오늘 뭐 상승을 기록을 했지만, 아까도 보여드린 저희는 이제 오십칠 분에 확인하고 종목이 나가야지 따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오십칠 분 상으로는 지금 이십구 퍼센트대 머물고 있다. 추천이 나가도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애초에 추천이 안 나가죠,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추천이 안 나갔다라고 보이고, 뭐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지금 칠 퍼센트대 있는데 칠 퍼센트대에서 장시작 시에 십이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면서 제가 원하는 호가창의 그림은 아니지만 안 나갈 이유 없죠. 그렇기 때문에 추천이 나간 거라고 보이고, 나가도 문제없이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보였고, 호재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삼영에스앤씨 먼저 확인을 해보면 배터리 습도 감지기를 개발이 완료가 됐고 이제 삼성, 미국, 유럽 등 공급이 시작이 됐다. 실적 부분이 무조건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 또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뭐 중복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고, 실리콘투 호재 같은 경우는 일단 최근 급격히 상승을 보였던 케이뷰티, 화장품 테마죠. 하지만 최근 지속적인 상승을 보이고 앞으로의 상승 여지가 남은 부분은 이 실적 부분에 있다. 일 분기 실적 발표 부분에 있다. 왜냐면 지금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일 분기 실적이 매출 천사백구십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이백구십사억 원인데 전년 대비 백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백구십칠 퍼센트를 증가하면서 예상 수치보다 훨씬 웃돌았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의 상한가 그리고 오늘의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왔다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아직까지도 충분한 상승의 힘이 아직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좀 더 지켜보셔도 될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 추천 종목, 현재 상한가가 종목이 에스유홀딩스랑 그리고 삼영에스앤씨 두 종목인데, 일단 제가 가고 싶은 건 이 삼영에스앤씨다. 대신 오전 호가창을 봐야겠죠. 당연히 오전 호가창이 중요하다라고 보이고, 오늘 좀 빠진 모습에서 내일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 이 삼영에스앤씨를 무조건 추천하는 쪽으로 진행을 할 것 같다라고 짧게 설명을 드리면서, 최근 이제 오월 굉장히 수익 보기 쉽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차피 뭐 제가 장시작 전에 단체방에 글 올려드리죠. 아니면 뭐 개인 문자로 드리거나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 종목 보이시는 거 시장가로 진입하시고, 제가 이제 뭐 대응법을 보내드리긴 하지만 추천드리는 거는 이 손절익절 그냥 오 퍼센트로 설정해 놓으신 걸 제일 추천드린다. 왜? 대응법대로 따라오시면 당연히 좀 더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실수하셔갖고 오히려 또 손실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제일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대응을 잘 하실 텐데 반대로 좀 헷갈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문자로 설명드렸죠. 오늘 그 이 부분에서 브이아이가 발동을 하면서 제가 재차 강조했던 게 뭐였죠? 브이아이 발동 시 보다 브이아이 풀리면서 캔들이 더 밑에서 시작하는 경우 무조건 정리하셔라. 제가 대응법 안 그래도 까먹으신 분들이나 뭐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계실까 보내드렸죠. 근데 다행히 차트상으로 뭐 크게 늦게 보시고 정리를 하시더라도 떨어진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직 뭐 손실 보신 분들은 없으실 것 같은데, 이 부분 꼭 기억해달라고 말씀드리면서, 아까도 말씀드린 오월 수익 보기 쉬운 달이라고 말씀드리고, 누적 수익률 벌써 사십일 퍼센트 지금 달성을 했는데 나는 투자금이 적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뭐 백만 원으로 지금 이번 달 따라오셨다고 하면은 벌써 사십만 원의 수익을 보고 계신 거고, 저희가 뭐 수익을 봤다, 손실을 복구하셨다, 비용 받는 거 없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나는 진짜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번호 보이시죠? 번호, 제 번호로 숫자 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부터 바로 보내드릴 거고, 나는 주식을 잘 모른다, 초보다, 상관없습니다. 이런 분들도. 왜? 오 분 매매법 제가 알려드리면 되고 종목 추천을 제가 드리죠. 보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내일부터 바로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백 퍼센트 무료로 해주냐, 왜 공짜로 해주냐 의심 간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구독자가 천 명까지 채워질 때까지, 이때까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 수익 나는 건 그때까지 공짜로 계속 수익 보셔라. 제가 나중에 유료로 전환이 됐어요. 근데 수익을 계속 내는 거 보셨으면 안 하실 이유 없죠. 자신 있기 때문에 무료 때까지만 수익 보셔도 되니까 아래 하단의 번호로 숫자 칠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부터 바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